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놀러온 정명섭 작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밀리터리 헤비토커 김대영 군사평론가입니다.
네, 이번 시간에는 인도네시아에서 전해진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. 그 인도네시아가 운영하고 있는 KT-1B 기체의 수명 연장 계약을 이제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있는데 6,400만 달러 규모를 수주했다고 전해져 왔습니다.
한 940억 정도, 60억?
네, 그렇죠.
예.
3, 40억 된다고요.
예.
예.
근데 여기서 보면 KT-1 웅비라고 돼 있는데 뭐 저는 뭔지 알겠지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용도라든지 뭐 이런 게 있을 텐데 간단히 한번 먼저 소개해 주시죠.
예. 예.
네.
일단은 터보프롭 항공기고, 예, 프로펠러로 돌아가는 항공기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은 독자 개발한 중등 훈련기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, 국산 항공기 수출의 테이블 처음 끄는 게 사실 KT-1이죠.
터보프롭, 프로펠러. 네, 네. 음. 음. 그렇죠. 이게 어디에 맨 처음 썼죠?
예.
페루였나요?
인도네시아.
인도네시아 처음이었나요? 아, 진짜 지워버리고 싶었는데.
<laughs> 인도네시아.
네.
그래서 사실은 이게 그게 문제예요. 인도네시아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우리 K왕산에 개시를 해준 게 많아요.
네. 그렇죠.
예, 옛날에는 뭐 유도탄 고속함도 있었고, 그 다음에 항공기는 KT-1, 그다음에 TO-10, 뭐 I 뭐 이렇게 있었으니까.
음. 네. 음.
그러니까 사실 이제 KF-21 파트너도 했었고.
그렇죠. 네. 아마 인도네시아가 이제 도와주지 않았으면은 그 단계에서 경제성을 못 맞춰서 생산을 결정 못 내렸을 거예요.
그렇죠. 예.
개발 계획 결정.
예,
네.
그 2000년대 초였죠.
예.
맞습니다.
예.
네.
그래서 KT-1B가 이제 2003년 정도에 이제 2000년 초반에 수출이 됐고, 지금 계산해 보면 한 20년 정도 쓴 거죠.
음. 그렇죠. 네.
뭐 1호기부터 이렇게 계산해 보면 한 20년 썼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되게 또 <laughs> 골 때리는데, 이제 아시아에서 하는 중요한 이제 에어쇼가 몇 개 있어요.
음. 음.
그게 이제 핵심은 이제 싱가포르 에어쇼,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말레이시아 랑카이 에어쇼도 이제 굉장히 좀 부각을 받고 있는데, 요때 인도네시아 공군에 보면 이제 주피터 팀이 있어요.
네. 음. 네.
그 팀이 예, KT-1을 써요.
에어쇼 팀. 네. 음.
아, 주피터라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 블랙 이글처럼.
예.
네.
예.
예, 그런 이제 aerobatic 팀이 있는데 KT-1B를 지금 쓰고 있거든요.
음. 음.
싱가포르 에어쇼 가면 굉장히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죠.
아.
그러니까 우리나라는 TO-10B 블랙이글스가 가고 인도네시아 공군은 KT-1B가 오니까 완전 그냥 국산 항공기들이 두 종류가 그냥 에어쇼를 다 잡아먹는 거예요, 그냥.
음. 음.
그러니까 그게 외국에서 봤을 때는, 특히 동남아시아 국가들 봤을 때는 야, Made in Korea 항공기가 진짜 저렇게 쓸만하네, 이제 이런 거에 많이 지금 사실 주피터가 <laughs> 역할을 해줬죠.
음. 음. <laughs> 네. 아.
그래서 이제 제가 친한 분이 공군의 항공사진사 그분이 있는데, 그분이 이제 같이 이제 블랙이글스하고 많이 하니까, 그래서 말레이시아에서는 한번 같이 이제 합동으로 비행한 적도 있었고, 소개하는 것도 뭐 되게 재밌다 그러더라고요.
음. 네. 음.
막 어쩌다다다 주피터 그러면 나타나고 <laughs> 했다 그러더라고요.
음. 야, 네.
<laughs> 뭐 그런 얘기 들었는데, 하여튼 그 나름 그래도 뭐 지금 우리가 KF-10 때문에 인도네시아하고 좀 약간 꼬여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인도네시아 공군이 그 KT-1B
음.
어.
이용한 그 주피터 팀 때문에 사실 많이 좀 도움을 받고 있어요.
예.
음.
한 몇 대 정도 운영하고 있어요, 지금?
20대를 샀는데 이제 사건 사고로 이제 또 두세 대 해먹고 그래서 이제 한 17대 정도
네. 음.
해먹었대.
된다라는 이제
음.
<laughs>
얘기가 있는데, 그래서 T-50도 옛날에 한번 출항 한번 했잖아요.
그쵸. 네, 네.
근데 그것도 이제 약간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, 그 이제 T-50 조종사들이 우리나라 와서 이제 교육을 받고 보통 이제 가거든요.
네. 음.
근데 그때 이제 사고 났던 이제 조종사 관련돼 가지고 그 교육했던 분들이 그런 얘기 했거든요. 아유, 쟤 언젠가 한번 사고 칠 줄 알았다. 그러니까 그때 교육할 때 딱 티가 난 거예요.
음. 티가 나는구나.
그런 일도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이제 T-50 관련돼서는 인도네시아는 사실 추가적인 소요가 좀 있어요. 없는 건 아니에요.
네. 네. 안 팔고 싶어요. 네.
근데 이제 그게 그리고 이제 KT-1도 그렇고 이제 T-50도 잘 이어졌던 게 뭐냐면, 인도네시아 공군이 이제 T-50 운용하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운용 유지 비용이 많이 안 잡혀져 있다 보니까 전에 이제 캐노피를 하나 해먹었는데 끄끄 앉는 거야.
뭐 팔긴 팔아야 되겠지만, 네. 음. 네.
이걸 사서 이걸 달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돈은 없고 막 이러니까 또 그때 이제 카이 사람들이 가서 보니까 야, 얘 상황이 딱하다.
아. 천막 치고 갈 수는 없으니까. 음.
캐노피 하나 주자.
무상으로.
<laughs> 주기도 하고.
야, 그렇게 좋은데 말이야. 어?
예.
<laughs> 그래가지고 사실 이제
야, 진짜.
예.
그게 좀 도움이 돼서 T-50 뭐 추가 구매도 하고 뭐 그런 게 있어요.
음.
아.
그래서
근데 이번에 소식이 하나 전해진 게 이게 수명 연장 계약을 하긴 했지만 사실 교체 시기도 된 거잖아요. 한 20년 사용했으니까.
예.
예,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그 터키가 휴르커스라고 불리는 그 훈련기를 제안했다. 이걸 사라라고 제안했는데 그걸 사지 않고 그냥 KT-1B 수명 연장 계약을 체결했어요.
예. 예.
근데 이렇게 결정한 이유, 그 다음에 뭐 수명 연장 계약이라고 하면 기존에 뭐 엔진 교체하고 뭐 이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뭐 다른 게 장비가 추가될 수도 있잖아요.
예.
어떤 부분이 추가될 예정인가요?
사실은 이제 우리 공군 KT-1도 공통적인 사실 문제가 있어요. 좀 KT-1도 좀 성능 개량을 좀 해야 되는데, 근데
음,
아.
아직은 이제 공군이 별로 급하게 생각을 안 해서 안 하고 있는데, 기본적으로 좀 인도네시아에 납품한 KT-1B는 우리 공군의 KT-1하고 좀 달라요.
음, 음,
그러니까 우리 공군 KT-1은 조종석 같은 경우에 이제 밀스펙 적용된 계기판들을 쓰는데, 당시 인도네시아 KT-1B 수출했을 때 어떤 문제 생겼냐면, 이제 미국에서 이제 수출 승인을 안 내줘가지고 민용에서 쓰는 장비들을 집어넣었어요.
음, 음. 아,
그 어떤 장비가 들었길래 왜?
계기판 같은 게,
아, 계기판이?
네네, 네.
예, 그런 거를 이제 상용 제품을 집어넣었어요.
그러니까 밀스펙이라 그러면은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충격과 이런 거에 좀 더 잘 견딜 수 있는, 비상상에 잘 견딜 수 있는 걸 밀스펙이라고 부르고, 이제 민간에선 그 정도는 필요 없으니까 약간 좀 강도가 낮은, 네.
예. 예. 근데 사실은 이게 이제 군 훈련기니까 엄밀히 얘기하면 그게 맞는데, 이제 미국에서 이걸 또 태클을 걸어버렸으니까.
어,
그러니까 그래서 그때 우리 공군 KT-1 기반으로 이제 그런 상용 제품들, 민용 항공에 쓰는 제품들 이제 집어넣고, 또 한 가지 기체 수명이 얼마나 남았냐가 사실 이제 중요한데 수명이 그렇게 뭐 타이트하진 않은 것 같아요.
네, 네. 음.
그러니까 이제 한 30년 써야 되려면 지금 시점에서 한번 이제 기골 보강이라든가 이런 걸 한번 해줘야 되고 엔진은 사실 바꾸기는 어려워요.
음. 음.
KT-1의 지금 문제가 카이 같은 경우에 단종이에요.
음.
그래서 몇몇 나라에서 관심 있어서 다시 좀 생산할 수 없냐 이런 제안들도 있었는데 사실 이제 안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더 이상 KT-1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품 같은 게 많이 이제 <laughs> 단종이 됐고, 그러니까 지금 이게 수명 연장하는 게 핵심은 그거예요.
음.
기체 수명도 늘리는 거지만 안에 들어가는 부품들이 단종된 게 많아서 새로운 부품으로 이제 갈아주신다고 보면 돼요.
네. 음.
아, 이게 사업 내용을 보니까 수명 대비 약 한 150% 연장 목표하는 거 있고, 그다음에 항공기 분해 및 정밀 검사 후 최적의 수명 연장 방안 적용하고, 동체, 날개 등 주요 구조 강화.
네. 네. 네.
아까 말했던 다 기골보강 쪽인데, 지금 예.
네, 기골보강 쪽이에요.
음.
그러니까는 작전 능력 향상 및 운용 비용 절감.
그래서 아마 안에 계기판을 갈 거예요, 아마.
음.
이제는 거기 우리 공군 KT-1도 똑같은 문제가 있고, 이제 그 안에 들어가는 장비들이 대부분 이제 단종된 게 많고, 사실은 T-50도 그래요.
네. 음.
T-50도 지금 공군에 쓰고 있는 T-50 같은 경우에도 단종된 게 많죠.
아.
그래서 이제 카이는 이제 성능 개량 사업 하려고 그러고, 근데 그렇게 되면 아마 이제 기존 운용국인 인도네시아나 이런 나라들도 또 성능 개량 해야 되거든요.
음. 아, 예.
페루도 수출돼 있죠, 우리. 네.
KT-1 이제 수출했고, 근데 사실 이제 KT-1 같은 경우에는 엄밀히 지금 상황에서 말씀드리자면 해외 시장에서 경쟁력이 없어요.
네. 왜냐면 슈퍼 투카노 때문에.
왜냐면 지금 엔진이 950마력밖에 안 돼요.
음. 네, 네, 네.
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해 주신 슈퍼 투카노나 뭐, 예, T6 미국에서 뭐
그 브라질 거.
텍산, 네.
텍산 2 이게 다 1000마력
예.
음.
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엔진의 힘이 우리는 안 따라주니까
음.
음.
무장도 예를 들어 경공격기 운용하려고 좀 제한이 많고, 그래서 이제 2019년에 카이에서 차세대 이제 중동훈련기 뭐 제안도 하고 했는데 아직은 공군이 크게 이제 생각이 없어서 그래서 지금은 약간 이제 답보적인 상황이죠.
네. 네. 음. 중요한 이제 교체 사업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니까.
예.
네.
예.
예.
그 튀르키예에서 제안하는 퓨르커스 훈련기는 어떻게 된 거예요?
걔는 슈퍼 투카노나 텍산 정도 되거든요.
음.
한 1000마력 이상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를 선택 안 한 이유는 두 가지로 보여집니다. 일단 인도네시아는 이제 자기 돈 내고 사고 싶지 않고 차관으로 샀으면 하는데 튀르키예가 여력이 없는 것 같고, 그다음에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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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
역시 어디 안 가는구나.
또 한 가지로는 이제 뭔가 이 정치자금 관련돼서 이것도 좀 이제 안 주려고 하거나 혹은 또 인색하게 했을 가능성도 있고, 그래서 그렇게 따졌을 때 그냥 있는 거 그냥 잘 연장해서 쓰자 라고 간 것 같고, 그다음에 사실 슈르커스는 뭐 알게 모르게 아프리카 같은데 몇 대씩은 팔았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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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예.
아, 이게 사실은 <laughs> 방산 관련해서 인도네시아의 행보를 볼 때
음.
예.
인상 쓰는 청취자들 꽤 많을 거예요.
제가 아까 인상 쓰신 거 보셨죠?
예.
네.
그러니까 <laughs> 특히 이제 보라매 사업 관련 때문에 그런데 분담금 얼마 전에 1조 깎아달라고 요구한 부분이 완전 그러하고 이 분담금을 줄이면서도 KT-1B 훈련기 수명 연장을 하려는 것을 인도네시아가 또 승인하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조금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니, 저는 혼란스럽지 않고 그나마 이거라도 하는 게 참 쟤네가 참 다행이다.
예.
왜냐하면 지금 인도네시아 공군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제 KF-21은 뭐 일단 제껴두고 라팔 사기로 했잖아요.
네.
라팔 사는데도 돈 들어가야지.
엄청 들어가겠죠.
그 다음에 이제 F-15EX 인도네시아 버전도 지금 살려고 그러지.
음.
제가 한번 옛날에 기사 쓰면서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그 돈이 사실상 한 라팔만 지금 12조 원이에요.
음.
42대 사는데. 근데 보통 이제 이 12조 원을 뭐 일시불로 내진 않겠죠. 분할로 이렇게 내는 방식 아마 10년으로 이렇게 쫙 깔고 가는 건데 그렇게 따져보면 이제 두 개 전투기 사업을 동시에 이렇게 보냈다고 따져보면 지금 KF-21 분담금 낼 여력이 없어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인도네시아 경제 규모에서 거의 20조 가까워 20조 넘는 사업을 지금 하는 거니까 10년 동안. 그러니까 이제 뭐 깎아달라 그러고.
아니 근데 분담금을 깎아달라고 하는 건 우리도 예전에 무기 도입할 때 많이 했으니까 전 이해되는데 분담금이 예를 들어서 1 띵띵띵 이러면 뒷자리를 깎잖아요.
예. 예.
1 6 띵띵띵 이러면 6을 5에서 바꾸거나 4로 낮추거나 앞에 1을 없애는 건 전 그걸 분담금을 낮춘다고 생각하지.
그쵸. 네. 1조를 날려버렸어.
진짜.
그러니까 이제 이게 꼬이기 시작한 게 그 전까지 뭐 우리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KT-1B, 뭐 T-50I 뭐 수출했고 그다음에 인도네시아 뭐 잠수함도 수출했고 사실 그동안 근데 굉장히 중요한 고객이었죠.
네. 음. 그렇죠. 고객이겠죠. 네.
근데 이제 프라보가 등장하면서 이제 모든 게 다 꼬이기 시작했는데 이 한 사람 때문에 분담금 논란이 있어서 그때 왜 뭐 기억하실 거예요.
음.
KF-21 롤아웃 행사했을 때 프라보 국방장관을 이제 와서 보기도 했고 달래려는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.
네네. 네네. 음.
그래서 이제 2023년에도 한번 초청을 할 또 계획도 있었고, 근데 이제 잘 안 됐죠. 예를 들어서 이제 대통령 된 뒤에도 사실 이상하게 일본 갔다가 우리나라 패싱하고 중국 가고 막 이랬거든요.
음. 음.
여러 가지 이제 달래려는 노력하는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저 프라보 대통령 임기 기간에는 이거 해결되기 쉽지 않다.
그리고 이제 이게 인도네시아 입장에서 보면 이제 미래적인 입장에서 보면 그냥 제가 한국 사람이고 뭐 이 문제에 있어 빡쳐 있다는 걸 제외하고 F-15EX 그다음에 라팔 들여온다고 인도네시아 항공산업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건 없을 거예요.
예.
두 종류의 전투기를 운영하면서 운영비는 어마무시하게 들어가겠죠.
예.
KF-21 같은 경우는 계획대로 하면 인도네시아 자체에서 생산하게 돼 있잖아요. 그리고 기술도 뭐 일정 부분 전달받을 수 있을 거고 지금 그 부분에서 땡깡을 부리는 건 알고 있긴 하지만
우리가 1조 줄인 만큼 사실 축소한다는 얘기가 있으니까.
그렇죠. 네. 그리고 이게 제가 늘 얘기하지만 선진국으로 올라갈 수 있는 중요한 데이터나 어떤 그것 중에 하나가 저는 항공산업이라고 보고 있거든요. 항공산업 관련 기술을 돈을 받고 넘겨줄 나라 이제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. 우리도 이제 KF-21 관련해서가 마지막이지 이 다음 버전의 전투기를 만들어 수출하면 지금처럼 이렇게 파트너로는 받아들일 수 있겠지만 그건 동등한 수준의 파트너지 아예 기술 수준이 안 되는 국가 정도면 사우디 정도 제외하고는 아마 명함 못 내밀 것 같아요. 근데 인도네시아는 선진국으로 올라갈 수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장치 중에 단계 중에 하나의 항공산업을 육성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한 명의 정치인 때문에 날려먹은 거죠.
장기적인 국가 비전이 없는 거죠. 없고, 그리고 동남아 국가들 공군을 잘 보시면 되게 좀 골 때려요. <laughs> 보면 전투기를 말레이시아가 그런 대표적인데 대대급 정도만 사요.
예, 예, 예.
12대, 12대, 12대 <laughs> 이렇게 사요. 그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예, 뭐 뒤죽박죽이에요.
러시아제 있고 미국제 있고, 네, 네.
근데 요즘 말레이시아는 이제 좀 각성을 했더라고요.
정신 차린 것 같아요. 네.
예, 그래서 기종을 좀 줄여야 된다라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, 사실 인도네시아 이제 프라보가 사실 그 얘기 뭐 썰이지만 KF-21 관련돼서 이제 야, 나 대선 나가야 되는데 대선 정치자금 필요한데 좀 줄 수 없냐 뭐 이런 썰도 있었고, 근데 이제
네, 네. 아니 그걸 왜 외국 기업한테 달라고?
우리나라는 그게 안 되니까, 그게 이제 뭐 반면에 라팔이나 뭐 이런 것들은 가능하니까 그래서 지금 했다라는 얘기도 있고, 그러니까 동남아 국가들이 갖고 있는 그런 정치적인 리스크, 이게 여전히 인도네시아는 좀 유효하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고, 또 한 가지로는 KF-21 관련돼서 이제 기술 이전 관련돼서는 전투기에 어떤 기술을 줄 수는 없어요, 우리가.
안 되죠. 네. 네, 네. 네. 음. 음.
왜냐면 이게 상당히 우리 국내 법적으로도 상당히 민감한 문제고, 우리가 이전하려고 했던 거는 사실 이제 생산 기술 관련된 것들 이전이었고, 뭐 핵심 기술 뭐 약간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전투기 핵심 기술을 주려는 거 아니냐, 그거는 아니었어요.
음. 음. 음.
아니었고, 그리고 이제 그런 거는 해당이 안 되고 생산과 관련된 부분,
4대 한정장비. <laughs>
음.
어떻게 제작을 하느냐 이런 것만 사실 핵심이었고, 예, 미국과 관련된 뭐 수출 승인 관련 문제도 사실 얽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기술을 함부로 이렇게 막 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거든요.
야, 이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노하우인데. 음.
그래서
그러니까 USB로 빼가려고 노력했죠.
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<laughs> 난 그 사가 제가 전에 다녔던 직원으로 말씀드리자면 일어날 줄 알았어.
어.
왜냐하면 보안이 좀 허술했던 부분이 있었어요.
음.
왜냐면 제가 이제 사천 본사 왔다 갔다 했을 때 느낀 게 약간 오래 다닌 직원들은 굉장히 형식적인 검사만 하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
음.
그럼 이제 생각으로 했을 때 맘먹으면 한번 털면 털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어요?
그러니까 이제 USB를 근데 문제는 컴퓨터에 꽂는 순간, 사내 컴퓨터에 꽂는 순간 걸려요.
음.
그건 문제가 돼요.
네.
그 컴퓨터에 바로 뜨거든요. 그리고 보안팀에서 다 알아요.
네. 음.
근데 들고 날고 할 때 이렇게 입출할 때, 출입할 때 그때는 이렇게 약간 직원이면 아 그냥 가세요. 그러니까 삐 소리 나도 그냥 보고 그냥 아 가세요 뭐 이런 게 많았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그 USB 내용은 사실 저도 자세하게 모르겠지만 약간 그런 좀 허술한 점이 있었다라는 부분은 사실 저는 좀
음.
많이 이랬다.
아니했죠. 그 부분은.
음.
아니 뭐 어찌됐건 간에 그 우리나라랑 이런 식으로 KT-1B 기골봉화하면서 수면 연장하면서 카이랑 국영항공업체랑 예, 협력을 해서 끈을 계속 놓지는 않고 있어야지 그다음 그나마 그 인도네시아의 그 미래 항공을 그나마
아, PTDI? 예.
음.
좀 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하는 것도 아닌가.
아, 그거는 <laughs> PTDI 입장에서 봤을 때는 카이라는 회사는 그냥 one of them이에요. 왜냐면 인도네시아가 자기들이 사는 게 있기 때문에 PTDI가 이게 알게 모르게 하는 게 꽤 있어요.
음. 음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H225M 이거 에어버스에서 만드는 그 동체도 일부 만들어 납품도 하고, 예, 옛날에 저기 스페인 카사랑 같이 이제 공동 개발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인도네시아에 들어온 거는 이제 민수 버전 그걸로 지금 예, 그렇게 했고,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좀 착각하면 안 되는 부분이 그거예요.
C235인가도 생산을 되기도, 네, 우리가 들여왔죠. 네. 색깔 바꿔서. <laughs>
그러니까 PTDI는 사실 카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 해외 업체 중에 그냥 하나지, 아, 여기랑 막 죽고 못 살아서 이런 관계는 아니에요.
음. 음.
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PTDI도 예를 들어서 뭐 절충교역 관련된 것도 자기는 하는 부분이 있고, 그 나름 또 거기도 콧대가 높아요. 그 형들도.
와, 나 자존심 빼면 시체 드리는 분들 많지.
<laughs> 예, 그렇게 만만한, 왜냐면은 생각해보세요.
네.
우리보다 어떻게 보면 먼저 스페인 카사랑 같이 수송기도 해본
그쵸.
예.
음.
경험도 있고, 그다음에 헬기 관련돼서 또 여러 가지 지금 하는 것도 있거든.
음.
아니 그 인터넷에 보면 약간 이제 그런 댓글들이 많이 달려요.
예.
음.
왜 인도네시아가 KF-21 보라매 개발 분담금 줄이면서 KT-1B 훈련기 수면 연장을 진행하려는 이유 하면서 엄청 뭐 얘네들을 놓치면 안 된다, 뭐 카이를 붙잡고 있어야 된다, 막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
음.
아니, 그러니까 이제, 예.
확실히 이제 그 김대영 위원 이야기 들어보니까
네네.
예.
꼭 그렇게까지는 아니다.
음.
그러니까 이제 SNS 상으로 이제 물론 이제 우리나라 무기를 좋아하는 그 인도네시아 매니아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.
음.
해외에서도 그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삼자적인 입장에서 봐줘야 돼요. 그래야 이제 오류를 범하지 않는데, 사실 저는 지금 이제 KF-21도 이제 공동개발 관련돼서 그때 저도 기사 많이 썼었고 했는데 파트너를 사실 잘못 정했어요 그때.
음. 음.
차라리 이렇게 했을 바에는 우리가 세금을 좀 더 내서라도 그냥 단독으로 개발했으면 그게 훨씬 더 나은 모델.
방위 성금을 걷더라도, 네.
왜냐하면 그랬으면 지금 오히려 기회가 더 많았을 수도 있어요.
음.
예를 들어서 폴란드라든가 아니면 뭐 사우디도 될 수 있고 뭐 이런 기회의 창이 더 넓었을 수 있었는데, 그러니까 그때 막 사업 보내야 되니까 카이다가 이제 조건 붙인 게 공동 개발해야 된다.
음. 사우디. 음.
이게 왜냐하면 타당성이 없으니 파트너를 잡아야 된다.
그렇죠.
물론 이제 그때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오케이 한 거지.
음.
근데 뒤 사람들이 이렇게 사고 칠 줄 몰랐지.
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는 향후에 우리가 정말 공동 개발을 할 때 파트너를 잘 정해야 된다.
네.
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사실은 이게 좀 문제라고 보는데, 돈을 안 주니까 좀 시제기를 못 가져가거든요, 얘네들이.
네네.
그래서 <laughs> 시제기 한테 남아 있어요. <laughs> 우리나라에서 계속 굴러 걔가.
<laughs>
근데 나중에 뭐 개발비 좀 깎아달라 이랬지만 제가 봤을 때 향후 한 뭐 빠르면 5년, 길면 10년 사이에 얘네가 돈이 생겨서 이걸 좀 KF-21 도입할 가능성이 사실 좀 희박해 보이거든요.
줄 리는 없죠.
그러면 이제 이런 요구를 할 수도 있어요. 살 테니 수출금융 지원해달라. 그럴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, 이게.
그러니까 차라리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했으면 조건을 맞춰보면 되잖아요. 그죠?
그러니까 이제 애초에 그렇게 얘기를 하든가 그럼. 그러니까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하든가.
네, 네, 네.
중간에 계속 말 바꾸기 하니까.
예. 계속 이제 자기네 사정 얘기하면서 아이고 그렇게 돈이 없는데 라팔하고 F-15는 왜 사?
그러니까, 네, 네.
<laughs> 그 라팔은 사실 그 정치자금 때문에 산 거고, 지금 이제 우리나라 잠수함도 중간에 캔슬시키고 프랑스 거 산 거 아니에요.
내 말이.
그것도 사실 정치자금 때문에 산 거고. 그러니까 애초에 파트너를 <laughs> 우리가 좀 심사숙고했어야 했는데 잘못도 없지 않아 있다.
네.
예, 예, 그렇죠.
이렇게 잘 될지 몰랐으니까. 마지막으로 좀 궁금한 게 이 KT-1 개량 사업이 사용하는 국가들, 그러니까 프로펠러기를 사용하는 국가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잖아요.
예, 예, 예,
동남아시아도 있고 남아메리카도 있고 하는데 국제 항공기 시장에서 가지고 있는 의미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KT-1의 이제 후속 기종을 개발할 수 있는 어떤 발판이 될 수 있는 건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.
예.
네.
사실 이게 세계적으로 이제 필요한가에 대한 물음표도 있어요.
아니, 필요해요. 그 시장은 있어요. 없는 건 아니고, 예를 들어서 이제 남미나 이런 나라들은 이제 또 그 마약과의 <laughs> 전쟁을 할 때 또 이게 필요하니까.
그렇죠. 네.
그래서 이제 유튜브 잘 찾아보시면 이제 이거 슈퍼투카노가 그 마약상들이 그 비행기에다가 경비행기 같은데 마약 싣고 가는 거 막 격추시키고 막 이러잖아요.
그렇죠. 네. 그렇죠. 경고사격하고.
예. 그리고 사실 이제 포르투갈도 최근에 이걸 샀어요 또. 왜냐면 근접항공 지원한다고. 그래서 야, 좀 이해가 안 된다. 이 전장 환경에 지금 이 위험한 전장 환경에 저걸 캐스용으로 쓰겠다. 그래서 야, 저것도 참 독특하네. 근데 요즘에 터보프롭 경공격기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테즈라 그래서 목표지 장비, 뭐 주야간 임무 가능하고 뭐 유도 무기도 막 달고 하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여전히 이제 선호한 나라들도 있고.
네.
근데 이제 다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<laughs> 엔진이 워낙 마력수가 안 나오다 보니까 뭘 할 수가 없어요.
<laughs>
성능 개량도 안 돼요, 이게 지금.
그러니까 차세대 기종을 개발하게 되면 아마 엔진부터 교체하겠죠.
예, 그래서 이제 그때 2019년에 카이가 제시했던 게 이제 전기 추진 방식 또 하나 내놓은 게 있고, 그다음에 이제 기존에 1000마력 이상 되는 터보프롭 엔진 단 것도 제시를 한 적이 있고, 공군은 사실 아직은 이렇게 시급한 건 아닌데, 이제 인도네시아 이 수명 연장이 주는 게 핵심은 뭐냐, 향후에 우리 공군 KT-1도 성능 개량을 해야 돼요.
네. 네, 네. 그렇죠. 해야죠.
예, 그러면 요 해봤던 게 그대로 이제 오는 거죠, 이제.
<laughs> 네. 하는 김에.
<laughs> 그리고 다른 구매 국가들도,
네. 아, 쟤들 하는 거 보고, 아, 이렇게 바꾸면 되겠구나.
예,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카이가 제안을 할 수 있죠.
네.
여러 수출된 국가에, 야, 우리 한 김에 다 같이 하자.
같이 해라. 네.
이제 이런 식으로 공구할 수도 있는 거죠.
공구면 싸. 네.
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오히려 KTO만 봤을 때는 인도네시아가 참 이쁜 짓을 해준 거죠, 이게.
아.
예.
네.
이것으로 KT-1B 인도네시아 도입분의 기체 수명 연장 계약에 관한 얘기를 좀 나눠봤고, 얘기하면서 KF-21 계약에 관한 얘기도 잠깐 좀 나눠봤습니다.
예.
역시 얘기할 때마다 그렇게 좋진 않아요.
네.
<laughs>
네.
예.
그러니까 약간 그죠.
KF-21 보라매는.
이렇게 표정 관리가 좀 안 되는 지점이 있긴 한데, 잘 풀어질 거라고 좀 믿으면서 이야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예.
관련해서 저는 KT-1에 대한 다음 기종이 2020년대쯤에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. 네.
인도네시아는 그래도 지금 이 상황에서는 우리가 굳이 먼저 버릴 필요는 없다.
그렇죠.
예.
네. 네.
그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
예.
근데 이제 계속 끌고 가도 좋은 일은 없을 것 같아.
<laughs> 네.
<laughs> 돈 빌려주세요. 아니 전투기 사고 싶은데 돈 빌려주세요. 뭐 이런 얘기는 할 것 같아.
가끔 잊어버릴만 하면 연락 오는 전 남친 있잖아요.
예.
전 남친, 전 여친.
예.
가끔 톡에 자니? 뭐 이렇게 적혀 있는, 예, 괜히 싱숭생숭 만드는, 네.
그렇죠. 예. 근데 아마 T-50은 상황에 따라서는 아마 추가 구매는 있지 않을까. 계속 제안을 하고 있고 그쪽도 좀 검토를 하고 있어서 추가적으로 보라매는 좀 힘들겠지만 T-50 구매 얘기는 좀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, 이것으로 이제 이번 시간 마치고요. 다음에 또 관련된 뉴스가 전해지면 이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